아, 힘들다.
동의하는 부분.
아, 이게 회사 컴퓨터로 맨날 티켓팅 하다 보니까.
거기에 익숙한 거야.
나는 심지어 집 컴퓨터 맥북이야. <laughs> 뺨.
열 시, 열 시 가보자. 들어가자.
아, 씨, 백칠십일?
나 팔백구십일.
<laughs> 쟤, 쟤 뭐 하는데?
핸드폰이. 나 지금 일어났다.
원정서. 원정서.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거기서 잡히면 나, 나도 잡을 것 같은데.
어, 뭐야, 쉬운데? 쉬운데, 쉬운데. 난 약간 사이드 이 열 잡았어.
사이, 사이드, 와, 못 잡았네.
어차피 상추밖에 없을 것 같아갖고. 이건 뭐지? 간장? 간장.
수원 언제나 우린 너와 함께해. 수원 언제나 우린 너와 함께해. 어, 힘들어. 우린 너와 함께해. 수원 발로행 오 수원 알레 수원 발로행 오 수원 발로행 오 수원 알레 수원 발로행 오 수원 발로행 간저먼 곳에 구십 분의 우만의 거리 위에 너와 나의 집에서 우리들의 드라마를 계속 이어나가자. 티비 채널마다 가득한 저 먼 곳에 우리들의 드라마를 계속 이어나가자. 티비 채널마다 가득한 저 먼 곳에 집에서 우리들의 드라마를 계속 이어나가자. 어? 아! 아! 어이! 아! 함께 승리. 아! 가. 아! 아! 어.
수원 캄페오. 오! 예! 어! 뭐하는 짓이야 저게? 와, 씨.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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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이게 승리로 나가 하나 되어 승리를 향해 나가자. 수원 with goal. 라라라라라. 오, 씨. 수원. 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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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왜, 왜? 으로 수원 우리의 자랑. 나의 뺨을 스치면 오.
아니야, 아니야, 저기야, 그래, 그래.
어? 어?
해야 돼, 해야 돼, 그래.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아! 파란 깃발이 나의 뺨을 스치며 춤춘다. 춤춘다. 지금 이곳에 오늘도 우리 살아 숨쉰다. 숨쉰다. <laughs> 영광의 사랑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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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수원 우리의 사랑. 세라페 세라페. 어? 들것 누구야? 들것 지호? 어, 누구 없지 않아? 지호 지호. 아니 안 탔어. 안 탔어. 오, 오. 하나 둘 셋 넷. 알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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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레. 땅이 흔들리는데? 에, 오.
짧게, 짧게, 짧게. 됐다.
아! 수원 블로윙 블로윙 우리의 사람들과.
좋아. 됐다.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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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아니야, 아니야, 안 끝났어.
와! 이곳에 있어 플랜트.
아! 이 길을 걸어가 기다리는 우리들의 적금에 너와 나의 노래 가득 담아 청백정 거리와 친구들과 우리의 노래들과 우리의 이야기와 홀로의 우리의 사람들과 이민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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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나가 꿈을 향해 나아가 사랑 폭풍 속에 이기는 수원! 수원 언제나 우린 너와 함께해. 아 힘들어. 우린 너와 함께해. 수원 언제나 우린 너와 함께해.
아, 너무 덥다.
수원 이겨라 블루잉. 레오 레오 레올라 오레 올레 올레 청백정의 챔피언. 어디라도 꿈속이라도 널 따라가.
어, 뭐야?
어? 뭐야? 올레 올레 올라 오레 올레 올레 청백정의 챔피언 수원 해피 해피골. 어?
아니야, 아니야.
왜, 왜, 왜? 왜?
아니야.
아. 골. 챔피언. 오, 씨. 뭐 하는 짓이야? 수원. 수, 아. 안 나갔어, 안 나갔어, 안 나갔어, 안 나갔어.
됐다.
아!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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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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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원 블루윙, 수원 블루. 왜? 왜? 와! 와! 야! 어? 저 하늘 끝까지 따라 하늘 끝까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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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사랑 어디라도 따라. 알레 알레요.
됐어! 때려!
아! 따라. 백적의 길을 높여라. 소리 높이 높이 외쳐라. 만세 수원 만세. 만세 수원 만세. 왜?
됐다.
수원.
됐다. 아, 밀어.
아! 때려 때려! 야! 야! 아니 뭐하냐?
야, 완전 가위치고.
아! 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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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지.
아! 어, 나의 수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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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의 수원. 어이쿠야. 수원 나의 수원. 제발! 아! 어, 나의 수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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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의 수원. 어어어 됐다 됐다 됐다. 아니야. 아! 어, 어, 나의 수원.
됐다.
아, 했다 했다. 나의 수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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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의 수원. 아까 그러면 김지현 피케이나 줘라 씨.
골이잖아. 아니지 이거.
어, 나의 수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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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의 수원 내일을 차지하자. 로맨틱한 두 시간을 써내려가자.
아, 제발 좀. 니마, 니마. 아, 근데 진짜 눈앞에서 사인 두 번 실패하니까.
아니 무슨 코앞에서 다 해주고 와가지고.
그러니까.